우엉. 그냥 뿌리 채소라고요? 아니요. 알고 보면 몸을 정리해주는 똑똑한 약재입니다. 첫 번째, 독소 배출. 우엉 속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장을 청소해주고 몸속 노폐물을 밖으로 싸. 그래서 피부 좋아졌다는 사람 많아요. 두 번째, 다이어트 효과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은 오래가고 칼로리는 낮고 식사량 줄이기 쉬워집니다. 게다가 붓기까지 줄여줘요. 세 번째, 혈당 조절. 우엉은 당의 흡수를 천천히 하게 해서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지방이 쌓이지 않게 도와줘요. 네 번째, 항산화 작용. 우엉 껍질에 많은 폴리페놀이 염증 완화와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. 주의할 점. 생으로 먹으면 자극이 강할 수 있으니 볶거나 데쳐서 드세요. 또는 우엉차로 마시면 간편하고 순해요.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건강을 챙겨주는 우리 몸의 정리 매니저 우엉, 지금부터 챙겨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